아, 온이네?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뒤에 뭐 있죠? 근데 이것보다, 그치, 갇히는 것보다 이렇게 나가는 게 낫겠지? 그치? 그게 맞을 거야. 안전하게 하자. 안전하게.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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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맞을 수밖에 없네. 아씨, 분노 존나 쌓아놨네? 근데 괜찮아요. 그만큼 발전이 돌아가잖아요. 그냥 저를 안에 가둡시다. 두 번 썼네? 아, 안 내릴게요. 끝까지 시간 끄죠. 끝까지. 할 거 다 했다. 그냥 맞아줘야겠는데? 큰 집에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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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저거 무조건 저거 무조건 저거 한 개. 이제 문제네. 아, 이건 어쩔 수 없다. 그냥 넘지 말걸. 설마 살았다. 이게 우리 팀이지. 이게 우리 팀이라고.
날 쫓을 건가 다른 애 쫓을 것 같은데 모르겠는데? 나 쫓았으면 좋겠다. 어? 그래도 끝났네요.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이제 한 번만 버티면 될 듯? 이랬는데 이 한 번이 그거네요. 잘했다. 3명 살렸고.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냥 자살해주는 게 맞을까? 문 저 끝에거든요? 온다. 이거 무조건 맞아줘야 되는데. 도망가봐, 도망가봐, 도망가봐. 나 근데 그냥 나 죽을게. 그냥 나가보세요. 와, 이거 잠깐만, 이거 나한테 오겠지? 나 빠져가보자. 너 나 봤구나. 저기 유사판자죠? 아, 죽었다. 오, 나이스. 이번엔 넘지 말게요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동선 잘못 잡았다. 뒤 보지 말고. 그냥 맞아주면 안 됨? 이게 문제네? 와, 윤지야 존나 고맙다 진짜로. 스프도 못 채워. 와, 에이다왕 누웠네? 아, 이거 살려주고 싶다. 와, 구조네? 미쳤다 이거.
헐, 뭐야? 왜 구종고임? 와, 쟤 남는 거 쟤 뭐 있냐? 엔티티한테 혼나겠는데요? 이거 눈 퍼서 가져다가야겠는데. <laughs> 눈이나 받쳐야겠는데 이거? 얘 웃자냐 쟤? 그냥 일부러 누운 거구나. 와, 구조 개나이스다. 근데 이제 솔큐가 지금 힘들긴 해요. 그렇게 생각해 나도. 난 스트리머분들 참 대단하다. 솔큐 하는 거 보면 진짜 갑자기 기습숭배 말어지네. 문득 솔큐 하는 스트리머분들 새삼 대단해지네. 숨을 곳 없음. 마리아 구했죠? 잘 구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마리아 tunneling 하러 가면 솔직히 좀 답도 없긴 진짜 답이 없긴 해. 나구나. 아, 스프를 모으고 싶은데. 아, 일단 마리아 치료 개빠르네. 이거 좋다. 걸렀다. 어? 큰일 났다. 어. 이거 돌리는 게 맞나? 치료 다 했죠? 쟤 누구예요 저기? 안 닿지 않을까? 안 닿을 듯? 했는데 벽에 비벼서 닿았네? 치료를 받아야겠죠? 아, 스프 빼지 말걸. 최대한 멀리 가볼게요.
문 위치를 못 봤어요 근데. 오야, 근데 문 위치를 못 봤는데 내가 저 끝에구나. 여기까지밖에 못한다. 문 저기였잖아요. 여기 맞죠? 직진하면 되겠지? 어쩔 수가 없네 이건. 때려줬으면 좋겠다. 재정비하고 가야 될 듯. 문 따고. 아, 이거 진짜 개막트다. 잘 찍었다 안도가. 나랑 마리아가 살릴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스타트를 누가 한 명 끊어주긴 해야 돼. 됐다. 아이고야, 잠깐만. 안되겠다. 다시 가죠. 이거 한 명은 뒤져야 끝날 듯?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갈 수 있지? 야, 한 명은 뒤져야 될 것 같은데요? 그냥 저가 죽죠. 그냥 저가 첫 스타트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와, 개nice. 못 나가겠다. 할 수 있나? 딱 붙어봐봐. 딱 붙어봐봐. 딱 붙어봐봐, 두 명. 아, 됐네. 오. 이게 되네. 신기하다. 이게 왜 되는 거지?
짱 잘해. 나한테 하는 말인가?